오늘은 영상 찍기 좋은 타워로 들어가서 자기가 들어가고 싶은 맵을 들어가면 되는데요. 일단 어디로 들어가야 할까요? 안 들어가지는 분들은 타워 클리어 배지를 듣고 싶게 응? 안 되는데. 저만 참 만나는 계획대로 되지 않은 아닌데. 여러분들 첫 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 아니에요. 원래 노래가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 이거예요. 한번 저는 이렇게 영상 찍기 좋은 타워로 들어가야 되는데 나는 어디지? 어디지? 일단 저는 해야 해야 노래가 좋으니까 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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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안 되네요. 해야 빵 하윤이 하윤이 아니에요. 유름이에요. 제 이름. 하윤이는 제 언니 이름이거든요. 유하윤. 하다다 뻥! 하다다다 뻥! 안 되네요. 일단 빨리 갈게요. 여기다가 딱 써있으면 되지 않나? 모르겠네. 어, 어, 어. 저기 저 맨 끝에 파란색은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 거지? 이건가? 맞네. 맞는 거 같은데. 우와, 밑에 물도 있다. <coughs> 제가 온, 제가 요즘 감기여가지고 죄송합니다. 또 요새, 요새 왜 이러지? 또, 또, 아, 딱 수영장으로 떨어지는 줄 알았네. 무조건 오른파, 오른쪽 파. 한 번에 여기에서 한번 계단을 가보겠습니다. 전, 전 중수기 때문에 여기에서 할 거예요. 이거, 이거 시프트락도 안 켜고, 허! 되네요, 이게. 아! 오른팔이가 중수니까 여기로 터, 터, 터. 튕겨한 것처럼 튕겨, 튕겨. 진짜 튕겼네요. 와! 중수는 피 가는 것도 신경 쓰지 않는다! 일단 중, 상여자는 와! 이렇게 가야 돼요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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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네요, 이게. 야, 신경 쓰지 않는다, 상여자는. 야! 파. 상여자는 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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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밑에서 볼 때 되게 웃기지 않아요? 이거 밑에서 볼 때 되게 그림 웃기지 않나요? 그쵸? 와! 파이어! 파이어 해보자! 상여자는 무서운 것도 신경 쓰지 않아. 죽는 것도 안 신경 써. 오! 파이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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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, 다시 하면 돼! 가자! <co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감기가 들어서 그, 그, 제가 감기가 들은 건 좀 이해해주세요. 일단, 뜨뜨뜨, 영, 제가 영어를 잘 몰라가지고 영어 알긴 아는데 장기 제, 제 나이 공개할 거야? 네, 네, 공개하겠습니다. 지금 바로요. 언제부터라고? 지금부터 온라인, 온라인? <laughs> 여러분들 어쨌든 열한 살이야, 아니야. 열두 살이야. 아니야, 열아홉 살이야. 이러시겠습니다. 하지만 제 나이를 바로 공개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해요. 언제부터라고요? 지금부터 온라인! 온라인? 일단 바로 공개하겠습니다. 계속 말한 것 같아요. 안 알려주고. 바로 제 나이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홉 살입니다. 두두두두두두두두. 와! 강여자는 점프하는 건 신경 써야 한다. 피나는 건 신경 쓰지 않는다. 파이어! 뭐예요? 좋아요? 오늘 영상은 여, 오늘 영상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!